안녕하세요. 아빠 인사 올립니다. 오늘은 제가 어떤 영상을 찍기 위해서 나왔냐면은 이 비보호 우회전 관련해서 굉장히 좀 헷갈려 하시는 부분이 있어 가지고 지금 나왔으니까 우회전 방법, 신호 위반이 어떤 건지 그런 거에 대해서 간단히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지금 이렇게 천천히 가고 있는데 앞에 요 마름모 표시 보이시죠? 이 마름모 표시가 뭐냐면은 앞에 서행하라는 표시입니다. 미리 서행하라는 표시고, 자, 저기 위에 비보호 보이시죠? 여기 비보호 이거는 사람들이 대부분 빨간색에도 지나가고 초록색에도 지나가고 하는데 적색 신호시 지나가게 되면은 그거는 신호위반이에요. 비보호는 신호 때 내가 차가 없는 걸 확인을 하고 지나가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거 유념해 두셔야 됩니다. 빨간색, 적색 신호에는 지나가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교차로에 제가 진입을 했습니다. 자, 교차로 직진과 우회전이 가능한 곳이죠. 근데 여기서 첫 번째 보행자 신호가 초록색이 만약에 떨어졌다. 초록색이 떨어지면은 여기는 가시면 안 됩니다. 가면 신호위반이에요. 범칙금 6만원에 벌점 15점이 부과됩니다. 자, 신호 떨어집니다. 예, 그러면은 여기 정지선에 서야 됩니다. 보행자가 있든 없든 서셔야 됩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해서 뭐 신호가 다 끝났다는 가정하에 제가 이렇게 우회전을 해서 오는데 또 만약에 보행자 신호가 떨어졌다 그러면 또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 또 고민을 하셔야 되는데, 요때는 보행자가 없다면은 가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단 보행자가 있으면은 보행자가 다 지나가고 난 후에 가셔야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교차로 진입했는데 보행자 신호가 떨어졌죠. 그러면은 정지선에 서 있어야 됩니다. 자, 이제 가시면 됩니다. 제가 교차로 진입할 때 보행자를 보호할 수 있는 꿀팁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 잘 보세요. 동시에 신호 켜지죠. 자, 보시면은 내 직진 신호와 내 우측의 보행자 신호는 거의 동시에 같이 켜지거나 3초, 5초 후에 보행자 신호가 켜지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꿀팁입니다. 이게 일반적으로 그냥 운전만 이렇게 하다 보면은 모르고 지나갈 수 있는데 내 직진 신호에 우측 보행자 신호는 같이 켜지게 돼 있습니다. 물론 안 그런 곳이 몇 군데 있긴 하지만 거의 대부분이 한번 보세요. 다 비슷비슷하게 3초, 5초 내에 보행자 신호가 떨어지기 때문에 혹시라도 내가 직진하다가 우회전 하려고 한다 그러면은 보행자 신호가 켜질 걸 미리 예상을 하고 서는 것도 운전하면서 가질 수 있는 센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럼 오늘은 비보호 우회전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정보가 있으면은 영상으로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